두 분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강남YBM 공식 1위 명품토익 500반 LC를 맡고 있는 김나현.
RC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김인수 강사라고 합니다.
명품토익 500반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일단 LC 같은 경우에는요, 유형 설명의 70, 그리고 문제풀이가 약 30% 정도 진행이 되고요. LC가 정말 잘 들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정말 유형만 배워두시면 훨씬 더 쉽게 들을 수가 있고, 특히나 이번에 YBM에 새로 출간된 책이 있어요. ETS 토익 기출 공식입문서라는 책이 있는데 실제 토익에 나왔던 문제들 같이 풀어보니까요, 훨씬 더 실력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또 RC는 어떻게 진행이 되죠?
RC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쉬운 품사 있죠. 명사, 동사, 형용사부터 시작을 해서 접속사라든지 동명사라든지 이런 준동사 파트까지 다 배워줄 거예요. 그래서 모든 진도를 다 배운다고 보시면 되고, 이걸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